우리나라의 국립공원으로 지정되는 곳은 스물두 곳이 있습니다. 국토의 사 퍼센트를 차지하는데 여기 지금 덕유산 국립공원은 열 번째로 지정된 국립공원입니다. 겨울이면 눈꽃 산행으로 널리 알려진 덕유산에는 곤도라를 타고 설천봉까지 오르내리기 때문에 나이 먹은 분들도 많이 찾는 곳이죠. 또 스키장이기 때문에 겨울이면은 많은 스키어들이 즐겨 찾는 곳이기도 하고요. 또 하산 지점에 나오는 칠연계곡은 가을 단풍과 폭포를 보려고 사람들이 많이 찾는 곳입니다. 칠연폭포까지는 매표소에서 왕복 한 시간 정도 소요된다고 그래요. 이천이 년에 촬영한 영상이다. 이천이십삼 년 몇 장면을 추가해서 편집했으니 참고하세요.
설천 매표소에 지금 와 있는데,
남자들이 쓰러졌잖아 막.
아니 근데 내려오는 것은 비로 내려오는
난 집에 가 이럴 거예요 그러면.
아니 그래 그 여러 사람이
곤도라석에서 본 천오백이십 미터의 설천봉, 지금 설천봉 레스토랑에 와 있습니다. 저기 리프트카 설천봉 맨 위에 그 둥그런 기와집 있는 전통 찻집에 올라와가지고 향적봉이었습니다. 서있는 건물 옥상에서 한번 바라보는 거예요. 예, 향적봉에 달린 그 줄기 앞에 있는 게고, 저기 지금 남쪽으로인데 저쪽이 저수지 전통 찻집이에요. 해발 천사백칠십오 미터부터 등산 시작합니다. 동북쪽으로 본 능선이에요.
돌아봤어요.
주목이 가끔 있기는 해도 보이는 것 같아요. 네.
네, 제가 정상이고, 예, 제가 정상이고, 해발 천육백십사 미터의 국립공원이 지금 덕유산 정상에 올라와 있어요. 예, 내려가 지금 저 위가 정상입니다. 천육백십사 미터.
여기는 남쪽으로 지나가는 백두대간의 백암봉에서 북쪽으로 갈라져 뻗은 능선이에요.
우리가 올라왔던 쪽에서 어, 서쪽으로
지나온 설천봉 쪽을 다시 볼까요?
왼쪽으로 백년사 자, 우리는 저쪽 위로 하산합니다. 봉우리에서 바로 서쪽으로 대피소가 향적봉 대피소예요. 대피소 내부 시설입니다. 아주 잘 돼 있군요. 뒤돌아봤습니다. 예, 철쭉군락지구만. 중봉의 정상 사이에 지금 헬리콥터장이 하나 있고, 거기가 다 개괄지고 가끔 이런 나무 사이로 가는 해발 천오백구십사 미터의 중봉에 지금 가까이 왔어요. 중봉입니다. 나목이 주변은 철쭉나무 군락지예요. 중봉입니다. 천오백구십 미터 해발. 중봉이에요.
향적봉에서부터 남쪽으로 뻗은 능선상의 중봉, 백암봉까지는 거의 평탄한 육산길이에요.
중봉에서 한번 바라볼까요? 어, 내려 보이고, 이건 그 콘도라 있던 쪽 계곡에 저수지 있는 쪽. 중봉에 있는 안내판이에요. 예, 동업령이 삼 점 이 킬로미터. 이쪽은 남쪽으로 오수작구라고 백년사 가는 길입니다. 중봉에서 바라본 향적봉이에요. 남쪽에서 바라본 중봉입니다. 사람이 걸어가는 게 있어야 더 재밌다고. 그럼 아시죠? 저쪽 지금 나오는 왼쪽 저 남쪽으로 능선은 저게 백연사 가는 참, 여기 덕유평전인 것 같아요. 저 위가 아, 중봉이었어. 어디 가서 향적봉에서 일 점 육 킬로미터를 내려왔네. 남덕유산은 십삼 점 일 킬로미터. 저 위가 향적봉 있는 데였습니다. 여기가 중봉. 지리산에서부터 저쪽에 저 설악산 거기까지 쭉 백두산까지 이어져요.
백두산까지.
아, 여기 지금 백암봉에 와 있어요.
날이 좋으면 멀리 남쪽으로 지리산이,
지금부터 백두대간에 이제 들어섭니다. 이제 이쪽으로 가면 백두대간이야. 이제 네. 이쪽이 내려온 데가 중봉이고, 백암봉서 바라본 중봉 쪽이에요. 뒤돌아봅니다. 네, 저 위가 중봉이.
남쪽으로 백두대간 길을 걸어서 동엽령으로 가고 있습니다. 지금 막 지나온 백암봉으로부터 남쪽으로는 우리가 지금 백두대간 길을 가고 있는 거예요.
백두대간을 걸어가고 있어요. 에, 백두대간 가고 있습니다. 백암봉에서 동엽령으로 가는 데는 좀 굴참나무, 이 참나무지대네. 이제 굴참나무지대 있는 데는 육산길이 평탄해요. 한동안 굴참나무지대로 오다가 이제 개괄지에 왔어요. 저쪽에 동엽령 쪽입니다. 자, 지금 우리 동엽령으로 백두대간을 지금 걸어가고 있는 중이에요. 해발 천이백팔십오 미터인데 네, 조리대. 뭐 암봉이라고는 별로 없어요. 네, 사이로 넘어가요. 아, 조난 공일 이십이 번 옆에 있는 안내판이고, 동엽령까지는 구백 미터. 떼들어봤. 네, 여기 우리 지나온 그 바위 있는 데입니다. 천삼백십오 봉에서 동엽령으로 가는 길도 다음 봉우리는 점심을 먹고 올라가는 길이 조금 좀 힘드는 것 같네. 이게 아마 한 천삼백십 봉쯤 될 것 같네. 채광은 좋지 않지만 한번, 예, 저쪽이 리조트 있는 쪽인 것 같고, 여기가 지금 향적봉.
저 우리 중봉 뒤로 백암봉 앞에 보이는 우리가 올라온 온 능선이야. 이쪽으로 온 능선. 백 그 졸참나무 지대인가를 벗어나면 개활지가 나오는데 이렇게 또 저 아, 서남쪽으로 있는 계곡인데 뭐 뭔지 모르겠네. 자, 여기 동엽령에서 백두대간은 계속되는데 우리는 여기서 우측으로 지금 내려갑니다. 그래서 백두대간 오늘 길은 여기서 끝났어. 안내판인데 우리는 동엽령에서 이제 칠연폭포,
좌측은 병곡마을로 내려가는 능선고개요. 병곡마을로 가는 길은 미개방이래요.
동엽령에서 지금 칠연폭포인데 여기 고도가 아, 천이백팔십, 천이백구십 미터. 여기 지금 동엽령을 뒤돌아본 건데 음, 이 근방도 전부가 철쭉 군락지 같아요. 쭉 계속해서 계획하게 되는 거네요. 덕유산 등산길 전부가 이런 돌길이에요. 대부분의 등산로가 전부 이렇게 돌길이기 때문에 발목 참 조심해야 되겠어요. 해발 천백이십쯤 오니까 이제 음료수랄까 물을 구할 수가 있겠네요. 여기. 여기 지금 동엽령에서 이제 팔백 미터 내려왔군 그래. 예, 돌길은 역시 뭐 계속되고 계속 돌길이에요. 천구십오 미터 이제 처음으로 개울을 건너게 되는 거. 공삼공육 번이네 조난점 음, 내려가고 있. 단풍은 그렇고 구백칠십 미터입니다. 칠연폭포까지는 아직도 천육백오십 미터 남았네. 해발 구백이십 미터 내려오니까 여기 이제 좀 저지대에는 단풍이, 노란 단풍이 내려가는 길이 상당히 넓고 주변에 노란 단풍물이 들어있네. 여기는 단풍지대라고 볼 수 있네. 아, 이거 뭐 여러 사람이 찍으라고 하니 할 수 없이 찍어야 되겠네.
저 회장님 빨리 와.
여기 단풍은 뭐 이만하면은 가을 맛을 풍겨주고 있구만. 칠연폭포 천이백 미터, 안성매표소가 이 킬로미터. 여기 오니까 이제 계곡물들이 좀 꽤 많고 조그마그만한 소도 만들고 있네요. 해발 육백칠십오 미터에 있는 다리를 지금 건너 있어요. 자, 여기서 바른 쪽으로 하산로인데 이 칠연폭포 들어갑니다. 삼백 미터. 자, 칠연폭포 가까이에 왔습니다. 내려가면 되는 모양이네. 일곱 개의 못이 있다는 얘기면 칠연이라는 게.
칠연폭포에 여기가 첫 번째 모시고, 여기 이제 두 번째네. 셋째, 네 번째, 다섯 번째, 더 올라가야 되겠네. 여섯, 일곱 번은. 이게 아마 맨 끝에 같은데, 이 옆으로 해서 갑니다. 그러네. 위로 올라와 보니까 이게 여섯 번째, 그 다음에 그 위로
연결되어 있는 폭포와 물 웅덩이가 일곱 개가 된대요.
자, 내려오면서 이게 다섯 번째, 네 번째에서부터 이제 내려다 본 건데, 셋, 둘, 하나 이렇게 네 번째. 여기는 두 줄 이상 될 것 같은데 세 번째. 야, 여기가 두 번째, 여기가 첫 번째. 어? 칠연봉 밑으로도 최소한 이런 폭포가 한 두서너 개 있었는데 들어가질 못하게 되기 때문에 못 올라갔고, 여기도 지금 에, 폭포가 조그맣고만 예쁜 아담한 폭포들이 저 위에도 또 하나 이것만한 게 또 하나 있었어요. 여긴 해발 육백오십 미터. 문덕소네. 이렇게 전망대를 해놨고, 음.
지원센터에서 폭포까지는 한 일 점 오 킬로미터 정도 되는 것 같죠?